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권 산으로 혼자 백패킹을 나왔습니다. 경기도 쪽에서는 좀 백패킹으로 올라가기 쉬운 산은 아닌데요. 예전에 연계산행으로 왔을 때도 좀 힘들었었는데 이 코스는 봉우리까지 최단 코스로 올라가는 길이고, 오늘 9월 말인데도 마지막 무더위가 좀 찾아와가지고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 몇 주 동안 주말마다 계속 비가 와가지고 못 나갔었는데 오늘은 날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나와봤고요. 그래도 내일 새벽에 좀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우중 백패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5시 정도 돼가지고 좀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한 7시쯤에 정상에 도착을 해서 텐트 치고 하니까 한 7시 50분 정도 됐습니다. 올라와서 마시려고 맥주를 시원하게 쿨러에다 넣어가지고 왔는데 올라올 때 진짜 맥주 한 모금 마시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는데 텐트 치면서 땀이 식어가지고 맥주 생각이 싹 가셨네요. 일단 조금만 쉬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밖에 나갔다 왔는데 되게 춥네요. 다음 백패킹부터는 방한용품을 좀 챙겨야 될 것 같고요. 저녁밥도 잘 먹었겠다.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od night.
네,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20분이고요. 아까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져가지고 밖에 나가서 타프를 텐트 위에 얹어놨는데 날도 어둡고 타프가 제대로 쳐졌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이른 시간이고 비 때문에 잠을 좀 설쳤더니 일단은 좀 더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굿모닝입니다. 새벽부터 해서 비가 꽤 내리고 있고요. 지금 텐트 안 기온이 한 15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9시가 너무 늦은 시간이긴 한데 이 날씨에 이 험한 곳까지 올라오는 등산객이 없을 것 같아서 비가 좀 잠잠해질지 지켜보다가 하산을 할 생각이고요. 아침에 뭐 좀 간단하게 먹고 비 내리는 소리 들으면서 멍 좀 때리면서 비가 잠잠해지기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소리 들어보니까 빗방울이 더 굵어지는 것 같네요. 어차피 늦은 거니까 빗소리 좀 계속 들으면서 여유 좀 부리다 가겠습니다.
네. 머물렀던 자리 깨끗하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서 날이 잠깐 갰었는데 다시 좀 곰탕이 된 것 같고요. 오늘 좀 꿈지럭대다 보니까 시간이 12시가 다 됐네요. 늦었으니까 빨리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산에서 또 뵙겠습니다.